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Steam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Tower Defense 게임인 미니언 마스터즈의 Furry Fury 디엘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inion Masters Furry Fury는 일월 십사일 오전 세 시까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eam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Minion Masters Furry Fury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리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계정에 추가 버튼 클릭합니다. 나의 계정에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다시 확인하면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eam 게임 launcher 실행하겠습니다. Launcher 실행 후 라이브러리 메뉴 클릭 후 미니언 마스터즈로 검색을 하면 게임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리겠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내리면 DLC 항목이 있습니다. DLC 항목에 있는 내 DLC 관리 클릭합니다. DLC 창이 오픈이 되면 DLC 목록에서 방금 받은 Minion Masters Furry Fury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디엘씨를 받기 위해서는 base game인 미니언 마스터즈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Minion Masters 기본 게임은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므로 먼저 받은 후 Furry Fury 디엘씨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Steam의 무료 게임 Minion Masters Furry Fury 디엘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